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젖혀가는 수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젖혀가는 수는 이제 전통의 정석인데요. 크게 여기서 뻗어가는 수도 있고 구자로 두는 수도 있습니다. 먼저 뻗어볼게요. 저는 이전에는 이제 뻗어서 두면은 아무래도 백이 좀 발이 느리다. 여기서 이렇게 수나누기를 한 적도 있죠. 이거를 이제 백이 뛰고 세 칸 벌렸을 때 붙이고 뻗어서 이렇게 둔 것이 느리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인공지능은 약간 다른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이 진행은 백이 약간 괜찮다고 합니다. 물론 이게 대세에 영향을 미치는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저보고 그냥 뭐 이렇게 두라 그러면 둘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아무튼 백이 불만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제가 감히 추측을 해보건대 백이 지금 중앙 쪽에 워낙 이제 두텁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흑이 중앙으로 머리를 내밀기가 영 만만치 않아요. 밀어갈 수가 없어요. 우선 밀기가 좀 그렇습니다. 백이 젖히고 젖힌다면 지금 아래쪽은 이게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젖히면 계속 뻗어야 돼요. 계속 뻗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뭐 백이 사실 흑이 중앙으로 나온 것 같지가 않고요. 그렇다고 뭐 나올 방법이 없죠. 뭐 이렇게 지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건 <laughs> 느려가지고 역시 백이 날일자로 나오면 이게 중앙이 제압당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그 점에 있어서 약간 그래도 백의 손을 들어주는 게 아닌가. 근데 영 점 몇 집 차이기 때문에 대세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주제 젖히고 구자를 가는 수입니다. 이 수가 이제 사실은 조금 더 많이 두어지고 있는데요. 자, 이 수는 일단 흑이 굉장히 탄력이 많습니다. 탄력이 많아서 차후에 이제 뻗는 거에 비해서 약간의 장점이 있는데요. 뻗는 것은 나와 끊는 것을 노리는 장점이 있습니다만 구자는 하변 흑이 탄력이 있고 탄력이 있기 때문에 중앙 쪽에서 조금 더 힘이 있습니다. 자, 백의 응수는 구자로 받는 한 수입니다. 대부분. 붙여가는 것은 흑이 끼우고 이었을 때 지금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이렇게 붙이고 있고 있고 이렇게 되는 형태에서 젖히는 교환이 되어 있죠. 근데 이 젖히는 교환이 백이 상당히 악수입니다. 지금 흑이 이대로 내버려 두더라도 끊어먹는 게 있어서 흑을 공격을 하기가 쉽지가 않고, 혹은 흑이 벌린다고 하더라도 역시 젖힌 것 때문에 하변이 조금 더 튼튼해요. 그래서 백은 구자로 받게 됩니다. 자, 그럼 흑은 이제 이대로 벌리고 백은 손을 빼게 되는데요. 지금 이 형태가 일단 뻗은 형태에 비해서 이게 중앙 쪽으로 왜 도움이 되느냐. 우선 백이 하변 쪽에 뭔가를 좀, 하, 이게 수단을 부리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수를 내기가. 자, 예를 들어서 이 뻗는 수 때 있었던 수들을 몇 가지 볼게요. 우선은 대표적인 수는 이쪽으로 껴붙이는 수입니다. 흑이 나간다면 이렇게 붙여서 하변을 돌파를 해버립니다. 흑이 좀 답답하죠? 그럼 흑이 이곳을 호구를 쳐야 하는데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뻗어서 두거나 혹은 이제 이거는 흑이 칠 수도 있으니까 순서를 바꿔서 뻗고 잇고 막을 수가 있습니다. 중앙이 깨끗하게 박혔죠. 우선 이런 수단이 있고, 그 다음에 백이 이쪽에 왔을 때 이쪽에 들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수등이 구자에 있을 때는 우선은 흑이 좀 상대하기가 편합니다. 흑이 이곳에서는 아까 보셨던 것과 달리 밀고 젖힐 때 끊어가는 수등이 가능합니다. 우선은 백이 끊는 거에 대한 흑이 대비가 좀 편해요. 구자가 한 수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흑이 단수치고 꼭 막지 않아도 됩니다. 흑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더라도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비상시에는. 그러면 백이 중앙 쪽에서 싸울 때 약간 제약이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 형태는 흑이 조금 더 홀가분한 형태가 되겠고요. 차후에 이게 이제 서로 간의 접전이 상당히 어려운데 우선 흑은 중앙에 밀고 젖힐 때 끊어가는 싸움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서로 상당히 어려운데요. 백은 이곳을 뻗어서 싸울 수도 있고 뛰어서 싸울 수도 있고요. 혹은 이거를 희생타를 바로 사용을 해서 치고 밀어서 둘 수도 있습니다. 이것 등은 이제 상황에 따라 판단을 하셔야 되겠습니다만 일단은 흑도 상황이 맞으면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반면에 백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손을 뺐기 때문에 발빠르게 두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의 장점은 발빠르게 두어갈 수가 있다. 흑은 나중에 미는 수를 노릴 수 있고 붙이는 수를 노릴 수가 있어서 한 수 둘인 만큼 좌변을 깨거나 중앙 쪽에 주도권을 잡기가 편하다는 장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붙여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는 이제 뻗어가는 것과는 일장일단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우선은 백이 축이 된다면 이렇게 끊어서 둘 수가 있어요. 잇고, 잡고, 젖히고. 백이 여기서 딴다면 흑이 뭐 단수 정도 쳐서 진행이 됩니다. 쌍방 호각이 되겠고요. 백이 한 번 더 손을 대서 젖힐 수도 있어요. 이때는 흑이 끊고 뭐 호구 정도 쳐서 좌변은 막히게 되겠고요. 대신에 축머리를 사용을 하거나 좌변을 깨거나 이런 진행이 됩니다. 백이 좌변을 막는 것이 뭔가 한 수 값어치가 있느냐 하는 것은 배석에 따라 다른 그런 거가 되겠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백이 만약에 축이 성립하지 않는다. 그럼 끊는 수는 되지 않습니다. 그때는 백은 막고 잇고 잇고 흑이 벌려가게 됩니다. 이 세 칸은 호구도 가능하고요. 호구가 조금 더 이제 뭐 타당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뻗는 것과는 달리 뻗었을 때 호구는 왜 자주 사용하지 않느냐? 물론 둘 수는 있는데요. 뻗었을 때 호구를 치게 된다면 지금 백이 차후에 다가왔을 때 흑이 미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꺼려지게 되는데 한 번 더 붙여서 이 선에 안형을 만들었기 때문에 호구를 쳐도 백이 지금 다가올 때 어느 정도 대응이 가능하죠. 호구가 오히려 조금 더 일반적입니다. 그럼 백은 이게 한번 귀를 밀린 대신에 지금 나와 끊는 게 사라져 있죠. 그래서 조금 더 넓게 벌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역시 쌍방 호각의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살펴보려다가 못 살펴봤는데요. 뻗고 막을 때 밀어가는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어려운데요. 백이 여기서 일단 간명하게 둔다면 그냥 뛰는 겁니다. 그럼 흑도 뛰고 손을 빼게 됩니다. 밀고 뛴 게 상당히 시원하지만 백도 하변을 깰 수가 있어서 충분히 둘 수가 있겠고요. 젖히게 된다면 흑은 젖히고 백이 따로 젖힐 때 그때 하나 찌르고 끊고 호구를 치게 됩니다. 이렇게 두어가게 된다면 지금 끊어간 것이 약간 눈에 가시가 되겠고요. 백 입장에서는. 반면에 흑 입장에서는 중앙을 제압당한 것이 조금 기분이 나쁠 수가 있습니다. 역시 쌍방 호각이 되겠고요. 이 좌변 전투는 워낙 변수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이 다음부터는 뭔가 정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한 게 없습니다. 대부분은 백이 이런 정도의 돌이 있을 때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흑이 중국식인 경우에 사용을 많이 합니다. 중국식인 경우에요. 흑이 이렇게 되어 있고 백이 걸칠 때 붙이고 뻗고 그 다음에 젖히고 젖혀서 지금 이 경우는 흑이 있거나 호구치거나 해서 이 돌이 있기 때문에 이 한 점을 어떻게든 제압을 해서 집을 크게 만들겠다. 이런 상황일 때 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이 변의 맛이 상당히 크게 터질 우려가 있어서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